아 진짜 적당히 하라고. 오늘은 얘랑 가방이 똑같아요.
가면 이렇게 묶어버려.
왜 네가 지금? 여보세요?
너 아까 잡았다.
나처럼 영양제를 잘 챙겨 먹어 그러니까.
짠! 전 기차가 왔어요.
왔어, 기차가 왔어요.
부산으로 가요. 유후!
부산역으로 가는 KTX 13 열차입니다. 열차가 곧 출발합니다. 가지고 계신 승차권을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. 부탁 말씀드립니다. 산업안전보건법에 따라 승객 및 근로자 보호 조치가 시행되고 있습니다.
토마토에 미친 사람. 짠! 부산에 도착했어요.
이건 얘가 훔친 썬구리.
아니 내가 언제 훔쳤냐고.
진짜
저도 있어요. 저도 있어요.
짠! 도착했어요.
뭐 하는데?
아이씨. 아니 아직. 자, 오늘 이번 총무.
다시.
아 그냥 해. 빨리.
이번 여행의 총무 안 내면 진거 가위바위보.
이번 여행의 총무.
안 내면 진거 가위바위보. 자.
젊은 놈의 짝수 중에 그런 밥만 먹는. 이거 뭐야, 이거 뭐야.
이거 봉숭아.
있잖아.
나 이거 왜 양념인 줄 알았어요. 저거 양념인 줄.
양념 아니고 봉숭아예요. 얘들아 오늘 우리 셋이 뭐 할 거야?
하긴 뭐래.
안 할 거야? 너 할 거야 안 할 거야?
아, 아니 일단 먹지 말아봐. 뭐 하시는? 뭐 하시는?
아씨. 와, 날씨가 아주 좋다.
아, 덥다.
전 남친이 안 들어간다 어떡해.
전남친 좋습니까? 아우 더워.
이걸 다다다다다다 했는데 하나도 안 켜졌어.
에어컨 에어컨 에어컨.
세 명이 자기의 엄청 좁은 숙소.
너무 더우니까 얼굴 좀 꾸미고. 야 여기 친구 필요해. 이거 뭐.
저는 멸치 떼기라 했대요.
내가 시킨 멸치 떼기래대.
어, 저기 봐. 바다 보여. 너 열심히 찍어보겠다는데 왜 움직여?
내도 찍고 싶어서.
개웃기네. 왜 왔냐고? 그럼 쟨 뭐야? 빵이 아니고. 여러분, 그래페는 <laughs> 빵이 아니.
어, 고마워. 해보자, 해보자. 안 쓰고 싶어? 아이, 써봐.
내가 대신 써줄게.
그래, 좋아.
좋아. 난 내 거 써야지.
어딨어?
짜자잔. 인생 네컷을 찍으러 왔어요. Good.
1, 2, 자. 이거 해, 이거 하나 해.
나 있어. 이거 언제 보자, 진짜.
이걸로 해, 이거.
왜 이러는 거야? 그냥 이거 냅둬.
어, 얼굴이.
됐어, 자기야.
나 한 입 먹을래?
저희는 이제 저녁을 먹으러 갑니다. 과연 저희는 무엇을 먹을까요? <laughs> 글쎄, 여행 계획을 짰을 때는 정했는데 안 끌려요.
이게 묘미 아닙니까?
여행의 묘미! 과연 저희는 어떤 걸 먹을 건지 기대해주세요. 하나, 둘, 셋, 야! 짠! 자, 이걸 먹으러 왔습니다. <laughs> 누구야? 너 진이 안주.
이빨에 붙이고 우정 테스트 하려 그런 거임.
이거 아닌 것 같은데.
맛있겠죠?
대창이 아니고 대패예요.
대패. 아, 대창이었나? 대패.
아, 소스 부족.
아, 못하겠다.
아, 소스 부족.
못하겠다.
2차입니다.
인정하십니다. 저기도
짠. 짠.
우리 안주임. 나 하나, 너 하나, 얘 하나.
나 먹었는데?
아, 너 두 개 먹어.
아, 그런 게 어디.
술에 넣어 먹자.
이게 미친.
근데 나 하나 있다. 말도 안 돼, 진짜. 빨리 와.
준비 다 하셨나요?
예?
준비 다 하셨나요?
예.
새벽 새벽 4시에서 5시까지 마신 저희들은 아우 조용히 좀 해!
여기 왜 이렇게 좋냐? 야, 얘 삭제하겠어.
<laughs> 해장을 하러 갑니다.
야, 얘 어제
아우 정말! 하기로 했냐면요. 제가 이기면 짬뽕, 얘가 이기면 곰탕입니다. 아쉬워하지 않기 가는 거야. 약속했어 우리 영상에다가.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. 가위바위보. <laughs> 다시 할게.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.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. 짬뽕입니다. 가자!
예! 야, 바뀌었어. 내 서울 깍두기도 삼각형이고 곰탕. 아니, 그냥 옆에다 빼줄 생각이었는데 너가 준 거야.
너 오지랖이었네.
이걸 챙겨줘도 지랄, 안 해줘도 지랄. 근데 이거 파프리카 맞아?
어.
토마토 같이 생겼어.
아, 토마토는 먹지. 못 찾아.
쉣.
아.
내 카메라 완전 완전 완전.
아니, 그게 아니고 두 개 먹고 싶어.
아, 먹어 먹어.
안녕하세요.
저희 자리 2층까지 있는데 자리 잡으셨어요? 네. 근데 진짜 난 올라갔어.
네, 갑시다.
나무네. 예쁘다.
아, 너무 더워요. 배가 안 고픈 건 맞는데.
하지 말자. 엄마 먹지 말자. 엄마 안 먹어도 될 것 같아.
안 먹어도 될 것 같긴 해.
진짜 미친 거 아니야?
대답해.
부산역 갑니다. 이번 여행은 어떠셨나요?
최고.
이번 여행은 어떠셨나요? 화장실을 갔어요. 속이 안 좋아서. 얘는 이거고요. 저는 이거 기본. 젤리를 사러 갔는데 저희가 15분에는 출발을 해야 되거든요. 과연 그녀는 15분 안에, 10분 안에 올 수 있을까요? <laughs>
빠바바바바바바바바바.
정말 딱 15분에 오셨네요. 얼른 가세요.
엄마 가자.
아이씨.
엄마 가자.
아, 진짜. 얘네는 전철이 36분 차여서 그걸 놓치면 안 된대요. 그래서 지금 미리 작별 인사를 합니다. 난 안 뛰더롱.
안녕히 계세요.